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산 심중식 선생님과 함께하는 주역교실 일요 연경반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와이엠씨에이 금요 연경반과 현재 김흥호 교수님의 이화여대 일요 연경반에 이은 삼 대째 이어지는 연경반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제삼십팔 강으로 제목은 비상시기를 사는 나그네 인생, 아주 제목이 아주 비상합니다. <laughs> 네, 비상합니다. 그래서 오십다섯 번째 뇌화풍과 오십여섯 번째 괘인 화산려를 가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뇌화풍, 화산려, 상당히 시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괘인데요. 바로 나라나 기업이 커지다 보면 위기를 말하는 것을 하게 되는데, 이런 비상사를 말하는 것이 뇌화풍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예. 풍성하다는 풍자인데, 어, 이, 또 그 옆에 보일 시가 있으면 그 예도 예자가 되죠.
네네. 네네.
그런데 그, 그, 그런데 풍성하다 하는 것은 문화가 발달한다 할 때는 예도가 발달한다 하는데, 그냥 풍, 물질이 풍성하다 할 때는 그 물질 문명이 지금 풍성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풍성해진. 음.
그래서 아, 지금 사회가 아, 지금 우리 같은 지금 과학 기술 혁명 시대가 돼가지고 뇌, 음, 뇌 하는 것은 전기, 아주 그냥 전기 전자산업이 발달해가지고 아, 문명이 아주 번쩍번쩍 빛나서 어, 정말로 문명은 한없이 풍덩, 풍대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또 사회가 여러 가지 문제가 또 생기잖아요.
네. 네. 네.
인간의 정신이 또 이렇게 결핍된 그런 시대가 돼서 어, 말하자면 몸집만 커졌는데 정신이 커지, 커지지 못하는 그런 에, 위기 시대를 말하는 것이 에, 뇌화풍이 아닌가. 아, 그런 위기를 겪게 되면 사회가 잘못되고 천하가 잘못되면 난민이 발생하잖아요.
네.
지금 그 우리 유럽에 얼마나 수, 그, 어, 많은 난민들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재민들이 발생하고 난민이 발생하고 그러는데, 음, 그런, 그런, 그런 것을 보면서, 어, 그 한번 그 이, 이 평천하, 이번에는 어, 평천하의 문제를 한번 어, 인류 문명의, 인류 문명이 왜 문제가 돼 있는지, 그 인류 문명이 잘못되면 결국은 모든 난, 수많은 난민이 발생해서 고통을 겪게 되는데, 그 고통을 일으키는 문명의 문제가 뭐고, 또 이 난민을 보면서 이 난민이라고 하는 건 또 본래 우리 자체가 이 세상에서 난민이 아닌가, 그런 이 입장에서 또 한번 생각해보고, 그렇게 에, 비상, 아, 우리, 우리가 사는 시국이 비상시국이고, 어, 그리고 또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에, 이런 나그네 인생이다, 그런 의미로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평천하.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화산려를 보면 불산, 그 여, 나그네 여자 같은 그런, 그런 의미인데, 쉬운 말로 이런 비유가 적절치 못하게, 못할지 모르겠지만, 봄, 우리가 봄철이 되면 산불이 많이 나잖아요.
네. 네. 네, 예.
산불이 나가지고 그 농촌이나 또 산불에 재난을 맞은 분들이 나그네 인생이 되는 거죠.
새들이 그 산속에 사는 동물들, 새, 새들이 다 집을 잃고 거기에 얼마나 떠돌아 <laughs> 이게
산속에 동물들도 다 그냥 자기 제, 그렇죠. 원래 새들도 자기 둥우리가 있는, 둥지가 있는데 그게 다 불에 타버리니까 또 지금 떠돌고 있어서 새로운 둥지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죠. 예. 불에 타고 얼마나 떠돌고 있겠어요. 동, 동물 그런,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우리 인생은 불교에서 말하는 고여 바다 같은 건데, 정말 인생의 고통이 어떻게 보면 고통 속에 사는 나그네 인생과 같다 하는 거를 뇌화풍과 화산려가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 먼저 그 뇌화풍은 하여간 문자 그대로 보면 뇌가 벼락이잖아요.
네,
위에서 벼락이 떨어지고 아래에서 불이 타오르는 뇌화풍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야말로 위에서 벼락 떨어지고 아래에서 불이니까 이건 사면초가도 아니고 이제 살 수 없는 거죠, 그냥.
그렇죠.
그 죽음, 비상시국.
예, 예.
음. 그래서 조선시대 율곡 선생님은 바로 이런 비상시국의 그 위기 전조를 느끼고 선조에게 시무육조란 글을 올려가지고 국방장관으로서 군사를 기르고 모든 국방의 경비를 견고히 하자고 했지만 선조가 그때 받아들였지 않죠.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조정의 분위기가 안 됐죠.
예. 그래서 그 뇌화풍의 걸 윗사람이 받지 못해가지고 결국 우리 조선은 국난의 임진왜란이라는 위기를 자초한 거라고도 볼 수 있죠.
음, 임진왜란이, 그렇죠.
그야말로 백성한테는 위에서 벼락이 떨어지고 땅에서 불이 솟아오르는 큰 재난으로 수많은 인명이 그 만 명이 죽고 발생하는, 그렇죠.
음. 얼마나 많은 인명이 죽고 얼마나 이재민이 많이 그 얼마나 떠돌고 그랬겠어요. 어.
그야말로 나그네 길을, 피난길, 나그네 길에 그걸 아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피난, 예,
그러면 뇌화풍의 첫 번째 구절입니다. 풍형, 간단합니다. 풍은 위험한 때이지만 형통하게 된다. 이어집니다. 왕격지 물우 의일중. 왕이 나타나 바로 잡으니 근심하지 말라. 마땅히 해가 중천으로 올라간다.
네.
설명해 주시죠.
항상 이렇게 주역이라고 하는 것은 야, 위기를 경고하지만 그 위기는 곧 또 기회다.
예, 우기는 기회다.
그래서 희망을 주면서 야, 너무 걱정하지 말라.
예, 예,
이 왕이 나타나면 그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예,
에휴, 그 철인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지도자만 나타나면 해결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laughs> 이런 그, 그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럴 때 의일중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위기가 닥치면 그 위기를 극복하는 지혜자가 나타나는데, 위기라고 하는 것은 잘만 쓰게 되면 어, 오히려 더 큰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태풍이 불면 뱃사공이 태풍을 불면 그냥 그 뱃사공이 힘이 없으면, 실력이 없으면 배를 몰 수가 없지만, 진짜 실력이 있는 뱃사공이라면 태풍이 불면 와, 이, 어, 이 태풍을 이용해서 더 빨리 갈 수가 있구나.
속도가 엄청나죠. 네.
그래가지고 천리길도 한 걸음에 달려갈 수 있다.
네.
어, 그러면서 그 태풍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나오면 어, 그런 위기도, 태풍 위기도 우리는 더 어, 위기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아, 이 임진왜란 때 그렇게 에, 여러 가지 어려운 경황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순신 장군이 나타나가지고 결국 우리나라를 살리지 않았느냐.
네. 나서. 네, 그렇습니다.
그런, 그런 이순신 같은 사람이 의일중, 하늘이 낸 의인이고 하늘의 뜻과 일치된 그런 사람이다. 이런 말로 풀어보았습니다.
네, 또 이어집니다. 단활, 풍대야 명의동 고풍, 왕격지 상대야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단활, 풍은 풍성하고 크다는 것이다. 밝은 철인이 나타나 움직이니 풍성하게 된다. 철인 왕이 나타나면 높고 위대한 나라가 된다. 설명해 주시죠.
그 위기 시대를 변화시켜 가지고 어, 어, 풍성하고 위대한 새로운 시대로 열어갈 수 있는 그 지, 지혜로운 지도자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지혜로운 지도자가 되는가? 어? 그랬을 때 명철한 지혜와 실력을 가지고 어, 나타나서 위기를 극복한다. 그래서 밝은 철인, 명철, 어, 밝은 철인이 나타나서 어, 일을 하게 되면 어, 결국은 우리나라는 새롭게 자꾸 새로운 나라로 변화돼서 국력은 커지게 될 것이다.
이 나타난다. 예, 다음 구절입니다. 물우, 의일중, 의조천하야. 근심하지 말라. 마땅히 해가 중천에서 빛난다고 함은 의인이 천하의 빛을 비춘다는, 비춘다는 말이다. 이럽니다.
예, 계속 그런 그 지혜로운 지도자가 어떤 지도자냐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한 사람이다. 그런 지도자가 나오면 백성들도 따라서 그 지도자를 따라서 백성들도 정직하고 진실해지지 않느냐. 그래서 어, 결국은 우리 새로운 나라에서 정의롭고 빛나는 그런 세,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될 것이다. 그런 희망을 갖자는 것이죠.
네, 다음 이어집니다. 일중즉측, 월령즉식, 천지영허, 여시소식, 이황어인호, 황어귀 신호. 설명하면 해가 복판에 들면 이내 기울어지고 달이 차면 곧 이지러진다. 천지의 차고 빔은 때와 더불어 변하는 것이다. 하물며 사람이 그렇지 않겠는가? 귀신이 그렇지 않겠는가? 입니다.
예, 그 하늘 땅의 도, 아니, 여기, 여기라고 하는 건 늘 변화의 그 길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 시간에, 시간이 가면 변하지 않는 게 없다.
그렇습니다.
예, 하늘도 변하고 땅도 변하고 땅, 하늘 땅이 자꾸 움직이고 변하는데 어디 사람이 변하지 않겠는가? 때가 되면 어, 달도 때가 되면 차고 때가 되면 또 기울고 그런 그게 천도인데, 어, 그러면 그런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에, 발음, 발음을 지켜갈 수 있는가? 그럴 때 그걸 중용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는가? 예, 그걸 일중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겠습니다. 일중이 핵심인데, 일중이라고 하는 것은 에, 뭔가 하면 계속 우리가 공부하고 노력하고 힘써야 되지 않느냐. 무엇을 능변여상, 능동적으로 변화시켜서 늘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능변여상의 지혜를 가져야 된다.
음,
그렇게, 그렇게 하려면 이 사람과 세상을 보면 절망일 수밖에 없지만 사람과 세상을 보지 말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리만을 생각하고 자꾸 올라가다 보면, 그러면 결국은 사람은 그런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중용을 잃지 않고 또 성인의 경지로 오를 수 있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바라보고. 예.
이게 지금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중용을 지키느냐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뇌화풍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상활, 뇌전계지, 풍, 군자의 절옥치형. 쉽게 설명하면 상활, 우레와 번개가 함께 이르는 것을 풍이라 한다. 군자는 이를 본받아 옥사를 판결하고 형벌을 바로 잡는다. 입니다. 설명해 주시죠.
네, 예, 지금 그런 뭐 이게 우레와 그 번개가 함께 이렇게 그렇게 그걸 힘과 지혜를 함께 갖는 사람이 군자다. 그 군자는 그런 밝은 지혜를 가지고 옥사를 바로 바르게 판단하고 그리고 결단하는 힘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재판도 밝게 하고 합당한 형별을 가지고 법 질서를 이루는, 그래서 법, 이 세상을 법계를 이루는 사람이 군자다. 우리 사회에 이런 지금 사법부가 정말 바른 판결과 바른 도를 제대로 지킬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바로 서고, 사법뿐만 아니라 입법, 행정 모두가 다 바로 돼서 어, 그래야 나라가 제대로 될 것이 아니냐.
음. 행정 삼권 분립. 음.
지금 그런 그렇게 나라가 제도, 제대로 되려면 항상 밝은 지혜로 판단하고 똑바로 바르게 판단해서 결단해야 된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제 오십다섯 번째 괘인 뇌화풍을 마치고 오십여섯 번째 괘인 화산려로 들어가 있습니다. 화산려는 위는 밝은 불이고, 그죠?
네, 예.
아래는 움직이지 않는 산이 여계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밝은 불은 태양이고 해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늘을 쫙 운행하면서 움직이고, 그래서 괘의 이름이 여행한다는 여다 이렇게 돼 있는데, 태양의 여, 여행이라는 거는 결국은 시간의 흐름이라는 걸 의미하죠.
그렇죠. 예.
예, 그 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침에 산 위에 해가 떠 있다가 저녁이 되면 또 해가 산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아, 그렇게 해가 하늘을 쭉 움직이는 거, 그게 하루라는 건데, 그 하루의 시간, 근데 그 쭉 움직이면서 하늘을 에, 해가 지금 소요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움직여 여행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그 인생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정해진 시간 동안에 이 세상을 여행하다가 마치는 거 아니냐. 근데 그, 그, 그런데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본적으로 또 이 괴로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힘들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 속담에, 예, 아, 자기 아, 아이들이 사랑스럽거든 여행을 시켜라. 아, 그 얘기는 한번 여행을 시키는 거는 고생을 좀 시켜봐라.
예, 고생을 하는 거죠, 저는.
아, 고생을 시키면 철이 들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또 이 산에서, 산 위에 불이 있다는 것은 산에서 불이 나온다는 것은 하나의 산을 또 그때는 용광로로 보고, 그 용광로에 막 불이 펄펄, 어, 끓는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그 철광석이, 아니 뭐 그 광석이, 금광석이면 금광석이 순금으로 이렇게 나오듯이 하나의 그 순수한 그 산에서 이렇게 해가 떠오르는 걸 보면서 하나의 순금이 이렇게 오는 걸로 또 볼 수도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용광로의 고난 속에서 순금으로 나오는 그 여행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고생이고, 그 고행을, 고생을 통해서 정말 순수한 인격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는 그런, 음, 그런 입장에서 한번 풀어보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화산려의 첫 번째 구절입니다. 여, 소형려, 정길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여는 나그네가 길을 떠납니다. 작아질수록 형통하다. 나그네는 발음을 지켜야 행복하다입니다. 설명해 주시죠.
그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 그럴 때, 그러면 나그네로서 산다고 할 때, 그러면은 그 어떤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 그랬을 때 나그네가, 나그네가 되면은 항상 자기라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
네. 네.
네. 자기 나그네가 돼가지고 늘 다른 사람을 만나는데, 나그네 입장에서 다른 사람한테 이게, 에, 내가 <clears throat> 오만하거나 그러면 남한테 걸리게 되죠. 자기한테 걸리고 남한테 걸리고 그렇게 되니까 아, 이 여행, 여행길이 순탄할 수가 없으니 여행을 가는 자는 어디서든지 겸손, 겸손하고 진실해야 되지 않느냐.
우리 인생이 여정이라 여행길이다 할 때는 그 말은 곧 어, 나그네처럼 늘 겸손하고 진실하게 살아야 된다. 음, 네.
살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단활 여소형 유득중호외 이순호강 지려호명 시소형 여정길야. 설명하면 단활 여행할 때 겸손해야 형통하게 된다. 밖에 나갈 때 겸손하고 정신을 차려서 법을 따라야 가야 된다. 머무를 때는 밝은 데서 붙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겸손할수록 형통한다. 나그네는 발음을 지켜야 행복, 행통, 행복하다. 입니다.
어, 예, 우리가 현실적으로 여행한다 그럴 때, 외국으로 여행한다 그럴 때 뭐 관광 여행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또 이, 이 많은 사람들이 학생 젊은이들은 또 이, 이 유학을 가잖아요.
맞습니다. 유학을 가요.
유학을 떠나서 외국에 가서 살게 되는데, 그럴 때 이 뭐 우리가 관광을 할 때든지 아니면 외국에 살면은 그 외국의 법을 잘 따라야지, 에, 외국 법을 무시하고는 제대로 살 수가 없지요.
네. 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또 그 거기에 머물러 살려면 그 법을 잘 따르고, 그리고 그, 그곳을 잘 아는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한테 순종해야 되지 않냐.
그렇죠.
그러니까 유학이다, 유학생이다 그러면 그 지도교수를 잘 만나가지고 지도교수한테 잘 에, 따라야 되는 거고, 어, 뭐 그 지역에서 또 뭐 산다 그러면 그 지역 기업 어떤 여행지다, 여행자다 그러면 그 여행 가이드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행 가이드에 따라서, 가이드의 안내를 따라서 어, 그 여행을 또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에, 뭔가 늘 겸손하고 순종하는 그런 어, 마음이 여행자의 태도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행자의 마음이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여지시의 대의제. 쉽게 설명하면 여행하는 그때의 의의는 큰 것이다.
때라고 하는 거예요. 여행, 여행이라는 거 아침 해가 떠서 저녁에 질 때 일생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시간인데, 그 이제 여기서는 그 시, 이 시간이 뭔가, 시간의 의미를 좀 아, 알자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어떤 사람은 시간을 피하는 사람도 있고, 어? 자꾸 시, 시간과 싸우는 사람도 있고, 시간이 되는 사람도 있다 그렇게 했는데, 시간이라고 하는 건 또 결국 궁극적으로는 태어나서 죽는 죽음의 문제죠.
태어나죠.
음. 어, 그래서 이, 아, 어떻게든지 죽음을 늦춰보고 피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 죽음과 아, 안 죽겠다고 싸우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죽음을 넘어서서 죽음과 하나가 되고 죽음을 넘어서는 사람도 있지 않느냐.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죽음, 결국 어, 인생이 나그네다 할 때는 아, 이 한정된 시간을 사는 건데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에, 시간을, 시간이 되느냐, 시간을, 시간이 돼서 시간을 넘어서느냐.
네.
에, 결국 그 말은 어떻게 하면 우리 생사를 넘어설 수 있는가.
음.
아, 생사를 넘어서는 그 길을 우리가 깨우치는 게 그 시간의 의미다, 이런 얘기죠.
시간의 의미다. 예.
어, 그래서 그 어떻게 하면 생사를 넘어설 수 있습니까? 이럴 때, 아, 주야지도에 통하면 된다.
네.
밤낮이라고 하는 건 하루, 하루의 시간을, 어, 하루, 하루라는 시간 속에서 그 인생의 뜻을 알면 그, 그게 주야지도가 되는 거고, 그 주, 주야지도의 그 핵심은 뭐냐? 그럴 때, 어, 전에 나왔던 국리, 진성, 지명 이런 이 세 가지를 아는 것이 결국 어, 주야지도에 통하는 길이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예.
네, 그러면 화산려, 어느덧 화산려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상활, 산상유화, 여 군자의 명신용형, 이불유옥. 쉽게 설명하면 상활, 산 위로 해가 높이 떠가는 것이 여의 모습이다. 이를 본받아 군자는 형벌을 쓰는데 밝고 신중하게 해서 옥에 머무르지 않도록 한다. 입니다. 설명해 주시죠.
네, 그 나그네 인생들이 사는 그 세계가 결국 나라, 나라다. 그러면 그 나라를 지도하는 군자는 그 정, 그 정, 형벌을 해처럼 밝게 해서 아, 감옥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이 감옥에 갇히는 사람이 없도록 해야 되겠죠. 모든 그 이, 이 어떤 사람도 한 사람도 감옥에 있는 사람이 없도록 해야 되겠죠. 이, 이 나그네 인생은 근데 에, 근데 이제 나라에서 보면 사회적으로 보면 어느, 어느 누구든지 이렇게 에, 감옥에 갇히면 안 되는데 좀 더 일, 일반화시켜서 우리 철학적으로 보면 인간은 누구나 다 시간의 감옥 속에 예, 어, 살고 있는데 그 시간의 감옥 속에 우리가 빠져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
시간의 감옥 속에.
그러면 그, 이, 그래서 그 형벌의 뜻을 알고 그 생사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그 길을 나그네 인생에서 배우자. 예, 나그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시간이라고 하는 것, 어, 주어진 시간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형벌이고, 어, 또 이렇게, 에, 이, 그 우리가 사는 공간은 감옥이고 시간은 형벌이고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이게 몸, 공간이 뭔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몸이라고 하는, 몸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공간이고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시간의 형벌이고, 이 몸과 마음에 갇혀 있는 그, 그게 결국은 인생인데, 그게, 에, 그, 어, 군자는 그 산에 불이 있는 것을 보고, 아, 인생의 여정이 결국 옥살이, 옥살이를 하는 것이 인생의 여정이로구나.
예.
그런데 그 생사의 감옥에서 어, 벗어나는 그 길을 알려주자는 게, 아, 인생은 나그네다.
생사의 감옥에서 아주 알려주는 게
아, 예, 인생은 나그네라는 걸 알고 그 나그네, 나그네 길을 통해서 아, 어떻게 하면 생사를 벗어나는가.
나그네다. 이렇게
결국 이 나그네의 맨 마지막 돌아가는 길은, 아, 이 생사를 벗어나서 어, 어, 사, 사생지도를 가지고 우리가 영혼의 세계로 날아가는 것이 결국은 우리 나그네 인생이 아니냐, 그렇게 예, 마치겠습니다.
생사지도, 생사지도를, 예, 사생지도를, 사생지도를. 예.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오늘은 오십다섯 번째 괘인 뇌화풍과 오십여섯 번째 괘인 화산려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바로 이 화산려와 뇌화풍을 통해서 비상시기를 사는 우리 나그네 인생의 의미를 제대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네.
뇌화풍은 그야말로 산에서 벼락이 떨어지고 밑에서 불이 올라오는 그야말로 위기 시대가 바로 거꾸로 위기가 위대한 기회가 될 수 있다.
네. 예. 불이 올라오고.
따라서 그러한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그런 뜻을 제대로 이해하고 천지의 도가 변하는 것에 있는 만큼 오로지 변화하는 천지의 도 속에서 일중 하나님을 보고 위로 올라가는 그러한 자세로 경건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걸 상징하는 말이 능변여상, 변화에 능 유연하게 대처하고 여일하게 항상 자기를 단련하는 그런 자세를 가질 때 우리는 에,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데, 특히 이러한 일종의 자세는 지도자들이 우레의 힘과 번개의 지혜를 가지고 법 질서를 제대로 잘 지키도록 하는 게 그 지도자의 본분이고, 요즘처럼 삼권 분립의 시기에 입법, 행정, 사법이 제 자리를 잡아야지 사사로운 감정, 인연, 돈에 휩쓸려 가지고 본분을 잃을 때 본인도 망가지고 나라도 망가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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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화산려는 우리가 자연재해에서 느낄 수 있듯이 그야말로 인생은 나그네 길과 같은 것이다. 결국 우리 인생은 태양의 여행과 같다. 즉 시간의 흐름과 같기 때문에 나그네는 집 떠나면 개고생이라는 속된 말도 있듯이 이 고생길로 가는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개고생길로 가는 것인데, 우리가 산의 불을 의미하는 것은 결국 용광로이기 때문에 이 고난 속에서 우리를 달구고 고난 속에서 순금, 정금하는 그런 자세로 고난을 극복한다면, 그리고 특히 나그네 길에서는 소정, 겸손하고 정, 진실한 자세를 갖는다면 우리 나그네 인생도 결국은 공자가 이야기한 대로 주야지도, 그 즉 생사지도를 극복하는 국리, 진성, 지명의 길로 들어서서 그야말로 생사의 감옥을 벗어날 수 있다.
네. 네. 예. 벗어나. 네.
이렇게 우리 젊은 세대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오늘은 제삼십팔 강 비상시기를 사는 우리들 나그네 인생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삼십구 강으로 여러분께 돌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